11월 22일 주일 예배 영상의 말씀이 나갑니다. 세상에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에는 사람이 살기 때문에 재수가 있는 길이 있고 그리고 재수가 없는 길이 있답니다. 그래서 재수 없는 길은 개똥밭에 넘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넘어지고 자빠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깨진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재수 없는 길을 걷다가 개똥밭에 넘어지지 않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을 말씀은 신명기 11장 26절에서 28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재수가 없는 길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재수가 있는 길을 보게 하시고 또 재수가 없는 길을 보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27절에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28절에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재수가 없는 길은 바로 재앙의 길이요 저주의 길이라고 하는 말씀 우리는 알아야 하고요. 그리고 재수가 있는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도 함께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은 복의 길을 가서 재수가 있기를 바라고요.
복이 없는 길을 가다가 재수가 없는 재앙을 만나거나 저주의 길에 서서 저주를 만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나는 너희가 복을 받고 살기를 원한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들이 재수 없는 길을 걷지 않기를 원한다. 재수 없는 길은 저주의 길이 아니겠느냐? 재수가 없는 길은 바로 재앙의 길이 아니겠느냐? 그러므로 나는 이러한 길을 절대로 걷지 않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재수가 없는 길을 걷지 말고 복의 길을 걸으라고 말씀에 기록하고 계신 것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되도록이면 우리가 절대로 피해를 보는 것을 원하시지 않고 계신답니다. 그런데 자꾸만 사람들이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길을 걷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하나님이 싫어하는 길만 걷고 하나님이 보실 때에 보게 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기 싫은 저주의 길, 재앙의 길, 재수가 없는 길을 걷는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기록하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실까요? 이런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이런 우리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이런 우리의 성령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어디에도 이런 분들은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구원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끼시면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우리에게 주시고 계실까요?
엄청나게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섬겨야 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공경해야 됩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존경해야 됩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절대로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길로 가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길 속에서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복이 안 되는 짓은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복이 안 되는 짓은 하지 말아야 될까요? 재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재수가 없는 길을 걷는 자들에게는 바로 이렇습니다. 지켜주시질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요, 지켜주셔야 재수가 있습니다. 지켜주는 분이 없으면 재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켜주셔야만이 재수가 있습니다. 복으로 지켜주셔야만이 재수가 있습니다. 능력으로 지켜주셔야만이 재수가 있습니다. 그런 분이 누구일까요? 세상도 아닙니다. 우리 자신도 아닙니다. 세상의 어떤 미신 잡신도 아닙니다. 우상도 아닙니다. 오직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성령이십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약속하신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121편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약속의 말씀이지요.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그리고 또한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지키신답니다. 그리고 환난을 지켜주신답니다. 이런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모두 다 이런 하나님을 공경하고 존경하고 의지하고 사모하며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간절히 간절히 우리 모습을 보이면서 기도하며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재앙들이 물러갑니다. 재수 없는 것들이 물러갑니다. 개똥밭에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넘어지고 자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깨지지 않습니다. 돌봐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지켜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하나님을 거부하지 마십시오. 이런 하나님을 욕하지 마십시오. 이런 하나님을 저주하지 마십시오. 이런 하나님을 외면하고 다른 길 속에서 허덕이며 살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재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저주의 길은 절대로 절대로 재수가 없습니다. 재앙의 길은 절대로 절대로 재수가 없습니다. 환난의 길은 절대로 절대로 재수가 없습니다. 그 길은 재수가 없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재수가 없는 저주의 길을 밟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재수가 없는 재앙의 길을 걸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재수가 없는 환난의 길을 걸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청하지 말아라. 스스로 택하지 말아라. 그런 길을. 축복의 길이 있는데, 행복의 길이 있는데, 지켜주시는 길이 있는데, 붙들어 주시는 길이 있는데, 도와주시는 길이 있는데 어찌하여 너희들은 나를 멀리하느냐? 하나님을 멀리하느냐 이 말입니다. 예수님을 멀리하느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왜 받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왜 걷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왜 재수가 없는 길만 골라서 가느냐, 걸어가느냐, 왜 그 길을 걸어가면서 그것만 보여주느냐. 그러니까 너희들이 스스로 저주를 자청하고 저주의 길을 걷고 있지 않느냐, 재앙의 길을 걷고 있지 않느냐, 환난의 길을 너희들이 선택하고 걷고 있지 않느냐. 나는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복음은요, 가난한 자에게 재수가 있게 하지요. 누가복음 4장 18절에 기록한 말씀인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시면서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복음을 통해서요, 이 가난이 해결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거기에 말씀에 보게 되면 포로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는 어떤 포로에 지금 걸려 있습니까? 코로나의 포로에 걸려 있습니까? 코로나에 눌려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현재 눈이 멀어서 보이지 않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믿지 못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것이 뭐냐면 눌린 자들입니다. 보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세상에 눌린 자들입니다. 사탄 귀신 마귀로부터 눌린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상으로부터 눌린 자들입니다. 미신 잡신으로부터 눌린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눌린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계속 그렇게 눌려 산다면 재수가 없는 길을 걷고 있다라고 우리는 봐야 되고요. 그렇다면요, 깨달아야 합니다. 돌아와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미신잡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상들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인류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최고입니다. 그분을 이길 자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이길 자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이길 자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파괴할 자도 없습니다. 사탄 귀신 마귀들도 하나님 앞에 순종합니다. 절대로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이상 사탄 귀신 마귀들은요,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 다 사탄 귀신 마귀들이나 우리 인생들이나 이 세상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 내에서 움직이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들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에 포로가 되어 있습니까? 망하는 길에 포로가 되어 있습니까? 실패의 포로가 되어 있습니까? 성공하지 못한 것에 포로가 되어 있습니까? 어떤 걱정과 근심의 포로가 되어 있습니까? 거기에 눌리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거기에 자빠지고 있습니까? 거기에 미끄러져서 말입니다. 마치 개똥밭에 미끄러지는 것처럼 거기에 미끄러져 있습니까? 그렇다면요, 우리는 일어났어요. 우러러 봐야 됩니다. 누구를요? 하나님을. 누구를요? 예수님을요. 누구를요? 하나님의 진리를요. 누구를요? 하나님의 성령을요. 우러러 봐야 됩니다. 그리고 높여야 됩니다. 최고라고 하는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요, 그분을 높여드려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재수 없는 길이 아니라 재수 있는 길 속에서 하나님의 복을 보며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이 올시다.
이제는요, 자유를 얻으십시다. 눌림에서 자유를 얻으십시다. 그동안에 보지 못하는 것을 봅시다. 실패를 지금까지 보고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성공을 봅시다. 여러분, 지금까지요, 모든 것에 눌려 있다면 바로 우리는 실패입니다. 자, 안 되는 것에 눌려 있습니까? 부정적인 생각으로 눌려 있습니까? 부정적인 마음으로 눌려 있습니까? 그러므로 악으로 눌려 있습니까? 그리고요, 절대로 안 된다는 생각으로 눌려 있습니까? 죽기를 스스로 목숨을 끊기를 생각하고 거기에 눌려 있습니까? 자살 속에 눌려 있습니까? 포기에 눌려 있습니까? 이제는 그러지 마십시오. 이 길로 오십시오. 바로 그 길은, 그런 생각은, 그런 마음은, 그런 길은 재수가 없는 길입니다. 그 길은 개똥밭입니다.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지는 길입니다. 사망의 길입니다. 저주의 길입니다. 이제는 복을 만들어 놓고, 자, 우리 주님이 손짓하고 계십니다. 오너라. 함께 가자. 함께 살자. 그래서 나의 복을 보고 살아라. 영혼의 구원의 복을 보고 살아라. 생각의 복을 보고 살아라. 생활의 복을 보고 살아라. 육체의 복을 보고 살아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라 이 말입니다. 우리 모두 재수가 없는 길을 걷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왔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깊이 깊이 생각하고요. 혹시 여러분 믿음이 떨어졌습니까? 믿음이 떨어졌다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믿음이 믿음 위에 또 믿음 위에 믿음이, 은혜 위에 은혜가 넘치도록 힘쓰고 애쓰십시오. 믿음이 없습니까? 믿음이 있기를 힘쓰십시오. 그동안 하나님을 몰랐습니까? 하나님을 알기를 힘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를 외면하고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진리 속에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실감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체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재수 없는 사람이 아니라 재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며 믿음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사 재수 있는 길 속에서 복을 보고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예수님, 오늘 이 말씀을 들은 그리고 이 말씀을 본 모든 지구촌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오늘 이 말씀을 보게 하소서, 그리고 듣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오늘 이 말씀을 본 모든 사람들이 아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존경하여 복을 보고 살지언정 절대로 재수가 없는 길 속에서 실패하고 살지 않기를 바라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서 우리 함께 같이 갑시다. 감사합니다.